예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대적인 복음과 또 우리에게 맡긴 현장과 우리에게 맡긴 또 교회 우리 성도들과 또 하나님 이 시대의 이삼천 오천 종족이라는 이 주상 명령을 갖고 우리에게 그것을 위해 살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현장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이 다 아는 것 같고 우리가 이 자체에 들어온 것만 가지고도 축복이지만 이 말씀을 구체적으로 내 삶에 적용될 수 있는 응답의 발판을 만들도록 주님이 역사해 주옵소서. <clears throat> 우리 자신이 제자가 되지 않고는 제자를 세운다는 것도 불가능한 거기에 우리가 말씀의 제자, 복음의 제자가 되도록 주님이 역사해 주옵소서. 또 이 시간에도 들을 수 있도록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마음과 생각의 문을 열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가 오늘 오가 전도자를 위한 하나님의 준비, 그거죠. 전도자를 위해서 하나님이 준비했다. 또 다른 말로 말하면 전도자의 가치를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이 전도자를 얼마만큼 중요하게 보느냐, 이 가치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서론의 전도는 즉흥적인 반응의 활동이 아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단순히 대답하는 형식적 반응은 더더욱 아니다. 하나님과의 생명적 관계이며 하나님의 존재 자체와 거대한 하나님의 계획 자체인 것이다. 그래서 첫 번째 보니까 성도는 하나님의 명령인 전도를 어떤 차원에서 받아들여야 하는가 그랬어요. 그 두 사람 나오죠. 모세와 바울의 모습이 나오는. 하나님의 명령인 전도를 어떤 차원에서 받아들였냐면 출애굽기 삼 장 팔 절 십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그죠? 왜 모세가 그, 그, 그 우리가 어릴 적에 저도 그런 생각을, 나도 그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clears throat> 하나님 잘 믿는 우리 집이, 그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우리 집이, 우리 어머니가 그렇게 기도하는데도 내가 볼, 내 육신으로 볼 때는 응답이 없어요. 음. 그리고 뭐 교회 가, 교회는 막 맨날 싸우고, 어. 모세도 그럴 거 아니에요. 하나님 믿는 백성들이 왜 노예로 끌려오냔 말이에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데. 그게 이해가 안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어, 그렇잖아요. 여러분 한번 생각, 그걸 생각해 봐야 하잖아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하나님의 교회들이 무슨 뭐 난리도 아니잖아요, 지금. 그죠? 뭐가 막 갈급해서 죽을 지경이고 뭐. 어? 근데 모세가 그, 거기에 대한 답이 나온 거죠. 아, 이 복음의 비밀, 그죠? 이 피의 비밀이 없어서 그렇다. 이 결론이 내린 거예요. 이스라엘의 문제요, 바울의 고민했던 문제가 답이 딱 나온 거예요, 복음으로. 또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잖아요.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 어, 예수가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람을 잡아 죽이더라, 죽이러 쫓아다니는 사람이잖아요. 이 사람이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났단 말이에요. 일생의 답이 나왔겠죠. 그죠? 자기는 열심히 하나님을 믿어도 열심히 믿어야 되고 뭘 해도 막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으로 칭함만 받을 정도로 그렇게 했는데도 또 이 사람이 이스라엘 역사를 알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이스라엘 역사를 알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뭔가 되는 게 없단 말이죠, 이스라엘이. 지금 이때 당시만 해도 로마의 속국이냐 뭐 이렇게 헬라의 속국 막 이런 시대거든요. 늘 외세에 침해 당해야 되고, 그죠? 여기에 대한 답이 나온 거예요. 내 인생에 대한 답이 나와야 돼요. 왜 우리 집이 이렇게 살아야 됐나, 살아야 됐느냐. 아니, 그렇잖아요. 아니, 우리 집 하나님 안 믿어서 당연히 이래야 돼요. 이런 것도 이렇게 할 수도 있어. 그런데 하나님이 지금 나를 선택했으면, 나도 그렇잖아요. 우리도 그럼 생각해요. 뭐, 목사님들이 옛날에 막 그런 얘기해. 막 목회를 잘하려면 결혼을 잘해라. 아니면 네 부모가 몇 대째 예수 믿는 집이면 목회 잘한다. 그런 집이 아니라면 결혼을 잘해라. 그래서 뭐 몇 대째 예수 믿는 집에 그런 딸내미하고 이런 말 많이 하더라고. 그래서 어떤 목사님은 막 그걸 놓고 기도해서 그렇게 응답받은 사람도 있어. 아니, 그러면 우리는 이미 다 실패자잖아요. 아니, 우리 집이 뭐 예수 믿은 집도 아닌데, 응? 그 목회하는 거 뻔한 거, 실패할 뻔한 걸 가지고 내가 목회를 해야 되냔 말이죠. 그죠? 한번 여기, 여러분 그거 생각해야 돼요. 이 바울과 모세의 특징이 완전히 인생의 결론을 딱 내린 거예요. 무엇 때문에 그렇다는 결론이 내린 거예요. 이 복음이면 되고 복음이 아니면 안 되는구나. 아무리 오랫동안 예수 하나님 믿는다고 다녔어도 복음이 없으면 아니라는 거잖아요. 이게 결론이 내려진 거예요. 막. 인생의 완전 전환점이 돼버린 거예요. 예수님 만나, 하나님 만나면서.
또 전도와 세계사회의 관계, 그죠? 역사 관계가 또 똑같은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에 분명히 성경이 말했잖아요. 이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된 후에 끝이 온다. 이게 성경이잖아요. 그죠? 에스겔 삼 장 십팔 절 이십 절에 전도하지 않으면 그 피값을 네 손에서 찾을 것이다 그랬는데, 에스겔 삼 장 십팔 절에 보면 두 가지 나오잖아요. 그래서 의인을 깨우라는 거예요. 의인을. 음? 또 악인을 가서 복음 깨우라는 거예요. 만약에 이 사람들이 우리의 복음을 듣고 돌아오면 그 피값을 우리가 요구하지 않겠지만 우리가 그 말을 안 해서 그들이 당하는 피값은 우리에게 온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를 저주하겠다는 말이 아니잖아요. 아니, 저 사람들이 복음을 못 들어가지고 저 악한 사단한테 잡혀가지고 지금 세계를 어렵게 하는데 그 피값을 우리가 받는 거잖아, 지금. 저 푸틴이라는 사람이 복음, 복음 못 들어가니까 누가 안 전하니까 저 사람이 지금 전 세계를 자꾸 하는 것을 보면서 우리가 그 피값을 받잖아요. 응? 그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주하려고 하나님이 저주하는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내 자녀를 제대로 키우려면 내 자녀 옆에 있는 친구들을 살려야 되잖아요. 내 자녀만 갖고 안 되잖아. 그죠? 전도는 이건 나와 굉장히 가까운 거예요. 아니, 우리가 창원을 복음화 안 하면 창원 정책이 이상한 정책이잖아요. 창원시 안에다 교회를 아무 데나 건축도 못해. 이상한 법을 만들어가지고 종교부지가 아니면 안 돼. 이런 식이란 말이에요, 사람들은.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 예수님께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파하라. 하여간에 기회만 되면 말씀을 전파하라. 놀, 좀 놀, 놀, 놀으라고 한 게 아니고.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구 절에 너희의 기쁨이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이 면류관이 뭐냐 그래서. 우리 면류관이 뭐냐면 나를 통해서 예수를 믿고 나를 통해서 천국에 온 사람들이 면류관이요. 음, 천국에 저 혼자 가는 사람도 수두룩하게 많을 거 아니야. 평생 전도 한번 안 해가지고 지 혼자만 떡하니 가서 좀 그 얼마나 웃기냐고. 그래서 이 좋은 복음 갖고 한 사람도 못 살렸어. 나중에 상급이 그것밖에 없어 천국에 가서. 아, 이거 목사님 내가 저, 저, 저 땅에 살 때 뭐 성전을 몇 개 건축했는데요. 좋은 일이지만 천국에는 그 건물 아무 필요 없어요.
나를 통해서 그 좋은 현장에 온 사람들이, 그 영혼들이 자랑의, 자랑의 면류관이란 말이죠. 세 번째, 하나님은 전도자에게 무엇을 위탁하셨나 그랬어요. 사도행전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에. 음? 우리에게 위탁하신 것이 그거예요. 성령이 너에게 임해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하라. 이게 하나님 우리에게 위탁하신 거예요. 그리고 이 복음이 땅까지, 땅끝까지 증거되면 끝이 오니까 그때는 세상의 끝은 예수님의 재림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재림을 부탁하신 거예요. 내가 있는 현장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성령의 역사가, 역사가 성령의 인도를 받을 수밖에 없는 나라를 임하게 하는 그것을 위탁하셨단 말이죠. 그런 제자를 많이 세우라는 걸 위탁하신 거예요. 네 번째, 사도들은 가슴속에 무엇을 가지고 기도했는가 그랬어요. 그걸 갖고 기도했겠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심, 이 약속을 붙잡았어요. 그걸 붙잡고 일 장 십사 절에 전혀 기도에 힘썼다 그랬어요. 음. 늘 우리가 기도할 부분이 바로 이거예요. 내게 하나님 나라가 임해야 되고 성령의 인도와, 인도와 역사가 일어나야 되잖아요. 음. 이게 뭐가 성령의 인도인가를 봐야 돼요. 다섯 번째, 부활하신 주님은 세상을 변화시킬 능력을 사도들에게 주셨다 그랬어요. 그 능력이 무엇이냐 그래요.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에 성령 충만히 임하니까 이런 눈이 열린 거예요. 사람 보는 눈이 열렸죠. 그죠? 그게 능력 중에 능력이잖아요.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을 얻은 거예요. 언제 받았느냐 성령을, 그죠? 어, 하나님 약속 붙잡고 기도할 때 어디서 받았느냐 그랬어요. 현장에서, 현장. 그 성령이 막 예루살렘 성전에 임한 게 아니고 마가의 집에 역사했단 말이죠. 너무나 중요한 역사죠. 그죠? 내 현장에서 모든 과정 과정에 하나님 인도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여섯 번째, 전도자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결재사항이 뭐냐? 청사진, 그죠? 우리의 청사진은 땅끝이란 말이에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권리는 뭐냐? 그래서 땅끝까지 이 성령의 역사가 임하는 건데, 권리권은 뭐냐? 일 장 오 절에 믿는 자에게 그랬어요. 믿는 자에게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에요. 자원은 뭐냐? 사도행전 일 장 구 절부터 십오 절까지 보면 백이십 문도, 그러죠? 그 다시 말하면 자원은 바로 내게 지금 붙인 그 영혼이에요.
어. 그래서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세상 변화의 일치 작업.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이게 열다섯 나라에 이게 우리의 굉장히 큰 세상 변화. 세상 변화는 어떻게 오냐면 소수 변화가 세상 변화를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전략이 바로 그 전략이에요. 확실한 제자 소, 소수를 변화시켰는데, 그 내가 이거 할 때마다 이제 그, 그걸 생각나는 게 뭐냐면 중국, 중국에는 이 주, 시진핑 주석 그 보좌하는 사람들이 한 열 명 가까이 확실한 아홉 명가 된다고, 그 아홉 명 보좌관이 있다 그래요. 그죠? 저 몇십억, 이, 뭐 십오억 이렇게 인구를 움직이는데 그 아홉 명이 움직인다고 보면 되는 거죠. 어, 확실한 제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소수 변화가 없이는 다수가 변화가 안 되는 거예요. 그 예수님 원리가 그거예요. 열두 명. 어. 그 중에서도 세 명인데 사실은 뭐 그 사람들 큰 역할을 한 것도 별로 없어요. 어떻게 보면 나중에는 바울 혼자인데, 바울과 디모데와 실라 정도 되는데 이 사람들이 세계를 변화시켰어요. 우리는 막 다수를 자꾸 못해 하려고 하는데, 어, 그거 해야 되지만 소수를 제대로 세워야 다수를 움직일 수 있단 말이에요. 일곱 번째 마지막은 지역을 살리는 복음운동의 원리가 뭐냐. 그래서 음. 이제 생명이 없는 사람은, 예수 생명 없는 사람은 생명을 전해야 되겠죠. 근데 예수님을 영접했는데 어, 능력을 몰라. 예수님의 능력을. 그러면 예수 능력 운동해야 되겠죠. 또 아까도 설명했잖아. 이 다락방 목사님들이 세상 목사님들 똑같아. 막 무슨 자료가 막 있나 없나 막 그래가 난리도 아니야. 어. 제가 막 전도사 때 깜짝 놀란 것이, 우리가 제자훈련을 학교에서 받는데 그런 뭐 일 학년 때부터 받아 졸업할 때까지 받는다고. 그 교재가 그렇게 프로그램이 그렇게 돼 있어요. 근데 목사님들은 그 강의를 일주일 강의를 듣고 와가지고 그 강의를 한다더라고. 그 내가 아, 안 될 텐데. 응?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막 가서 막 은혜를 엄청나게 받았어. 목사님, 우리 담임 목사님 막 은혜 넘치게 받았어. 근데 그 은혜가 일 년 가냐고.
그 은혜가 한 달 가냐고. 막 처음에 와가지고 막 프로그램 막 교재 잔뜩 사가지고 막 교인들한테 나눠주면서 이거 성경 공부하겠다 해놓고 삼과 사가 나가니까 다 시들어졌어, 사람이. 그래가지고 또 안 하시더라고. 왜냐면 벌써 내가, 내가 이 교재가 만족이 안 되면요, 거기 와서 듣는 사람도 굉장히 지겨워요. 그러니까 안 되잖아요. 그래서 또 다른 프로그램 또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기가 안 되는 줄 모르고 자기 교회는 안 맞다는 거예요. 안 맞은 게 아니에요. 끝까지는 안 해왔다니까. 내가 해본 적도 없고 내가 들어본 적도 없잖아요, 이걸. 음. 그래서 어떻게든지 이걸 막 재밌게 해가면서 속여가면서 막 이렇게 끝까지 해야 되는데 그걸 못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래서 사도 바울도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에 내 영혼이 잘된 같이 그러잖아요. 남 영혼을 잘되게 하려고 하지 말고 내 영혼이 내가 이걸 갖고 만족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야 남을 살리지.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기도운동 그랬어요. 기도운동. 또 세, 다섯 번째는 세상 변화운동. 아까 얘기했죠. 소수를 확립시켜 놓으면 다수를 변화시킨다. 다수를. 그래서 생명운동, 예수 능력운동, 치료운동, 기도운동, 세상 변화운동. 그래서, 음, 그래서 전도자를 위해서 하나님은 모든 걸 준비해놨단 말이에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전도자의 가치가 얼마나 중요해요. 전도의 가치. 전도의 가치, 전도자의 가치, 이렇게 보면 되죠. 음, 이게 하나님의 최고의 응답의 현장이거든요. 그래서 어, 전도자가 자기에 대한 이 확신이 없이는 뭘 해도 안 되죠. 어. 다른 것도 똑같은 거예요. 전도뿐만 아니라. 자기가 다니는 직장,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확신이 없는데 어떻게 그게 자기를 살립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확실한 가치를 갖고 있어야 되죠. 뭐 옆에서 흔들어도 이건 흔들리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막 딴 사람들 뭐 이래라 저래라 잔뜩 한다고. 그건 자기 생각이지. 그죠? 절대 하나님의 생각이 아니에요. 거기에 속으면 안 되고 거기에 우리가 흔들리면 안 되는 거죠. 오늘 우리에게 전도자를 위한 하나님의 역사들을 보면서 음, 내가 뭘 결단을 해야 되는지 그런 가치를 누리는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전도자를 향한 하나님의 준비와 전도자를, 전도자의 가치가, 전도의 가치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알고 오늘 말씀대로 이 사도 바울처럼 모세처럼 우리 인생의 모든 결론이 복음이라는 결론으로 새롭게 인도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